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저는 굉장히 퍼진 엉덩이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까지도 힙이 컴플렉스입니다. 오늘은 제이제이가 실제로 했을 때 정말 효과를 봤던 가장 추천하는 힙업 운동 베스트 텐! 열 가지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어떻게 활용해서 운동하면 좋을지 간략한 프로그램 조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운동들을 가지고 집에서 한번 운동을 연습해보세요. 스쿼트는 전체 엉덩이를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하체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스쿼트를 할 때는 앞꿈치와 뒤꿈치가 동일한 위치에 있는지 확인한 상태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가동 가능한 범위까지 앉았다가 천천히 전체 하체의 힘으로 일어납니다. 특히 일어날 때 허리를 꺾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상체의 힘이 아니고 전체적인 하체의 힘으로 밀어내되 반드시 복부와 등에 힘을 줘서 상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운동해 보세요. 이 스쿼트를 응용해서 조금 더 와이드한 각도로 운동할 수 있는 와이드 스쿼트. 이 와이드 스쿼트는 가동 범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이 연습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내려갈 때 무릎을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가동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때 상체는 살짝 앞으로 숙여준다는 느낌으로 체중을 실어주면 조금 더 허벅지 안쪽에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런지는 스쿼트에 비해서 힙 자극을 느끼기에 초보자에게는 적합한 운동이에요. 양발을 따로따로 운동하다 보니 좌우 불균형이 있는 경우 양쪽 엉덩이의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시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정면 거울을 꼭 체크하면서 운동해 주셔야 해요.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가동했다가 발 전체로 땅바닥을 밀어낸다는 느낌 살리면서 엉덩이로 상체를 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복부의 압력을 계속해서 유지해 주셔야지만 나중에 허리 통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힙런지는 굉장히 다양한 응용 동작이 있는데요. 방금 전처럼 무릎을 붙이고 운동하는 힙런지의 경우 조금 더 초보자가 자극을 느끼기 쉬운 반면 가동 범위는 제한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런지를 할 때 자꾸 뒤쪽 다리에만 힘이 들어간다면 뒷발을 의자 위에 얹어놓고 운동해보세요. 의자에 얹은 채 런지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앞쪽에 제대로 자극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좀 더 넓은 범위의 엉덩이 근육을 자극을 주면서 운동하고 싶을 때 back step deep lunge라는 동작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 동작은 버티고 있는 쪽 엉덩이를 사용하되 중심을 함께 잡으면서 런지 동작을 진행하다 보니 전체적인 대둔근뿐만이 아니라 중둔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동 범위가 크다 보니 무릎이 안쪽으로 많이 모이지 않도록 운동을 하시면서 주의해 주셔야 해요. 이때 중량을 들어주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겠죠. 집에서 운동할 때에는 오 킬로그램 이상의 플레이트나 덤벨을 들고 운동해보세요. 페이스 다운 동작에서 운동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홈트레이닝 동작 중에 하나인 kickback이에요. Kickback은 상체 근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복부의 밸런스도 좋아야 정확한 느낌이 오는 어려운 동작입니다. 근력이 없는 분들은 허리가 아프거나 반대편 버티는 엉덩이에만 힘이 들어가기도 해요. 이런 경우 상체 운동을 함께 많이 병행하면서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 근력을 향상시켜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먼저 뒷발을 엉덩이로 밀어내듯이 가동한 이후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를 조이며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세요. 기본적인 동선으로 운동하다가 조금 더 바깥쪽으로 들어 올리는 다양한 각도로 운동하시면 대둔근의 근섬유를 다양하게 자극할 수 있어요. 킥백 중에서도 이 동작은 사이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마찬가지로 상체 근력과 밸런스가 필요하지만 허벅지 바깥쪽에서부터 위쪽 방면으로 엉덩이를 측면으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가동합니다. 하지에 있는 힘을 완전히 풀어줘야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버티는 상체에서 충분히 힘을 주지 않으면 골반이 열리면서 버티는 쪽에만 힘이 들어갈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하는 동작입니다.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운동을 하는 쪽 무릎 뒤쪽에 덤벨을 끼거나 밴드를 사용하면 조금 더 운동 난이도를 높일 수 있어요. 엉덩이를 모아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저처럼 힙이 퍼지거나 쉐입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은 경우 혹은 승마살이나 바깥쪽 골반 라인이 고민이라면 이 동작을 연습해보세요. 비스듬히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천천히 열어준다는 느낌, 내 엉덩이로 측면 무릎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운동합니다. 이때 위쪽에 있는 골반이 바깥쪽으로 완전히 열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게 어렵다면 벽에다 엉덩이를 댄 상태로 운동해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무릎 사이에 밴드를 사용하면 조금 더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어요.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진행하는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운동을 해보세요. 한쪽 다리를 외회전하며 운동하는 것이 전부였다면 이번엔 버티고 있던 밑에 쪽 다리 역시 바닥을 밀어내면서 양쪽으로 엉덩이의 힘으로 무릎을 모두 바깥쪽으로 벌린다는 느낌으로 운동합니다. 이때 포인트는 내려갈 때 툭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닥면에 있는 허벅지 옆쪽 엉덩이 전체로 내 체중을 버티면서 내려가 주시는 것이 포인트예요.
마무리로 하면 좋은 엉덩이 운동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양발을 골반 넓이보다 약간만 넓게 벌려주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내 발 뒤꿈치를 움직일 건데 엉덩이 측면부 힘으로 천천히 바깥쪽을 향해서 회전시킵니다. 이때 양쪽 엉덩이는 바싹 힘을 준 상태로 들고 있는다는 느낌으로 가동해주세요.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줘야 하고 양 발목 사이에 밴드를 착용한 상태로 운동해주시면 훨씬 더 강한 텐션을 느끼면서 운동 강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누워서 할 수 있는 엉덩이 운동 중 가장 대표적인 브릿지가 있습니다. 브릿지는 가동 범위 혹은 상체와 하체의 높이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초보자들이 쉽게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양 무릎을 붙이고 하는 브릿지부터 도전해보세요. 모든 브릿지 동작을 하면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잡아주고 있는 것은 계속해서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무릎을 붙이고 있는 상태로 브릿지를 할 때는 허벅지 안쪽까지 함께 운동할 수 있어요. 무릎이 떨어지지 않도록 무릎 안쪽까지 힘을 준 상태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 보세요. 그런가 하면 내 승마 라인과 바깥쪽 엉덩이 라인까지 함께 운동할 수 있는 브릿지도 있습니다. 양발을 붙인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내 엉덩이 바깥쪽에 힘을 사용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abduction bridge. 이 동작을 할 때 마찬가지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허벅지 안쪽에 유연성이 없으신 분들은 내가 가능한 범위까지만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트위스트 플랭크는 직접적으로 엉덩이를 사용하는 운동은 아니지만 허리에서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라인을 좀 더 슬림하게 만들면서 힙 라인을 부각시킬 수 있는 동작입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완전히 당긴 상태로 복부 전체의 반동을 사용해서 몸을 비틀어주세요. 이때 체중을 계속해서 복부 전체로 들고 있는 연습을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양쪽 엉덩이에는 계속 힘을 유지한 상태로 복부를 조이면서 운동하는 것을 연습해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가장 효과가 좋았던 여러 가지 힙 운동을 모아봤는데요. 어, 이 운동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약 다섯 개, 많게는 한 여섯 개 정도의 동작을 약 십오 회부터 한 이십 회까지 본인이 가능한 숫자 내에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동작을 그냥 한 세트만 반복하는 것보다는 최대 육 세트까지 같은 동작을 반복하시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는 이런 방법을 사용해 주신다면 데미지가 훨씬 더 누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엉덩이 운동은 사실 정확히 배우기 위해서는 굉장히 디테일한 자세도 신경 써야 하고 가동 범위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동작들을 꾸준히 매일매일 연습해 주신다면 계속해서 힙 근육이 민감해지면서 힙업이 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젤리니 여러분, 제이제이는 다음번에 또 다른 운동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이제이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운동 부위나 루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살 운명이었던 운명이의 가족을 구해요. 운명이는 두 살로 추정되는 여자아이고요. 중성화가 된 래브라도 리트리버예요. 파주 광탄에서 발견된 운명이는 발견 당시에 큰 사고를 당한 상태였어요. 운명이의 치료 후원을 하면서 쾌유를 응원하던 것이 이천십구 년. 운명이는 긴 치료 끝에 완치되었지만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두 살이 되었답니다. 운명이 이제 행복하자.